전국을 빛낼 인기 스타.
전국을 주름잡을 입담꾼.
전국 최고만 모였습니다.
전국제일
패밀리! 자, 오늘 특별히 우리 전현무 씨를 대신해서 김희철 씨가 1일 MC로 나와주셨는데, 예, 인사 한번 대신 왔는데.
그렇죠. 훨씬 좋다. 전국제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대스타 김희철입니다.
아, 우주대스타예요. 아, 인사해 주시죠. 김희철.
감사합니다.
MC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네네네. 일일이라고는 하지만 하루만 뭐 생각하고 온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전국제패가 또 우리 어르신들의 사랑을 굉장히 받아서.
네. 정신이 살아 숨쉬는 고장 전라북도 완주입니다. 완주.
호남의 금강이라 불리는 대둔산부터 조선의 얼을 품은 화암사까지 청정자연이 살아 숨쉬는 전라북도 북부의 중심 완주.
오, 멋있다.
안녕하세요. 완주군수 박성일입니다. 우리 완주는 그 말 그대로 완전한 고을 완주입니다. 대둔산, 모악산, 또 화암사, 위봉사 등 문화관광지가 많이 있고 전국적으로 유명한 꽃감, 많은 농산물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완주의 자랑거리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소통하고 싶어서 완주 기네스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완주가 궁금하면 직접 한 번 더 놀러와 보시오.
완주군에서는 개청 80주년을 맞아 군내 자랑거리들을 모아 완주 기네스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오늘 그 기네스에 오른 특별한 주인공들을 만나보자. 완주 기네스에 오른 주인공을 만나러 온 곳은 경천면 sannaegol. 오호라, 혹시 장독대와 연관이 있는 분?
명인이 만드신 거라 틀리네.
고운 때깔로 시선을 사로잡는 전통 된장과 깊은 간장의 맛에 사로잡힌 사람들.
달아요.
간장이 달어?
이건 누가 만드신 거예요?
저쪽에 계세요. 저쪽에 계세요.
오직 장맛 하나로 완주를 평정한 파평윤 씨 35대 손, 대한민국 식품명인 윤왕순 명인.
장맛을 한번 보셔야죠. 네.
저런 건 맛있어.
맛 보여주세요.
네. 그냥 맨밥에 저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맨밥에.
그러게요. 밥 비벼가지고.
한번 맛을 보세요.
진짜 맛있겠다.
아우, 진짜 맛있어요.
이걸로 이제 된장국 끓이거나 찌개를 해서 드시면 맛이 좀 더 법이 돼요.
그런데 윤왕순 명인이 기네스에 오른 이유는 따로 있다.
옛날부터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장인데 이 장을 음식을 해서 천리를 가도 상하지 않는다 해서 천리장이라는 귀한 장이야. 한번 맛 좀 볼게요.
천리장?
파평 윤씨 가문의 내림장, 천리장, 그 비법이 궁금하다. 명인만의 독보적인 제조 기술을 볼 수 있는 오늘은 바로 메주 빚는 날.
콩 좀 한번 좀 맛 좀 봐요.
야, 윤정수 형 얼굴이 메주인데.
콩이 아주 구수하고 이렇게 잘 삶아지면 황토 색깔이라는 거예요, 콩이.
장작불로 8시간 동안 삶은 콩을 가지고 전통 방식 그대로 메주를 만드는 윤왕순 명인.
아, 청국장.
메주 쓰는 날이라는 노래도 있어요?
오, 저렇게 나오네요.
꾸덕꾸덕하게 겉말림을 하는 것이 1단계.
되게 많이 다듬으시네요.
다듬어야지 메주가 갈라지질 않아요.
이야. 와, 김나는 메주.
식빵 같은데 진짜.
내가 웬만해서 안 열어주는데 열어줬어.
전국제패라, 예.
황토방에서 사람의 체온과 같은 36도의 온도로 메주를 띄우는 것이 2단계. 이후 5년 정도 묵힌 메주를 간수가 다 빠진 소금물에 넣으면 단맛을 내는 맑은 감청장으로 변신. 나머지는 며느리도 모르는 명인만의 비법이라 공개 불가하답니다. 그러나 아쉬워 말라. 만능장으로 불리는 천리장의 활용법을 공개한다.
천리장으로 무칠 거예요.
가을볕에 잘 말린 호박꼬지도, 양념장도, 심지어 잡채도 아무런 조미료 없이 오직 천리장만 넣어주면 끝. 대단해요.
아이고, 우리 엄마가.
다른 장보다 감칠맛이 뛰어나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리는 만능장, 천리장.
전혀 인공 감미료가 안 들어갔는데 음식이 굉장히 담백하고 맛이 있어요. 엄청나네요.
서울에서는 맛볼 수가 없는 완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어머니 어디 가세요?
물어보지 마.
아니, 뭐 하시러 가시는데요?
안 가르쳐 줄 거니까 따라오지 말고 절로 가.
3단계까지는 일반적인 간장을 담그는 방법과 동일하나 바로 이것이 들어가야 진정한 천리장으로 거듭난다는데.
어머니 지금 빻고 있는 게 뭐예요?
이게 말려가지고 빻아서 가루를 내서 천리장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문제! 천리장이 천리를 가도 상하지 않는 이유는 이것을 넣었기 때문이다.
자, 문제입니다.
아, 너무 어려운데?
자, 천리장을 오래 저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특별 재료는 무엇인지.
한번 이게 간장이 있죠?
여러분 앞에 지금 천리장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 들어가 있는
네, 그걸 드셔보면 돼요.
와.
근데 진짜 되게 짜지가 않아. 지금 이게 이 간장이 약간 장조림 해놓은 간장 같아.
그래, 야.
장조림을 해서 왜 장조림 할 때 우리가 간장에다가 뭐 약간 단 것도 막 넣거든요.
아니 그것도 그렇고
장조림 맛 난다. 장조림 맛.
장조림 맛이야.
색깔을 봤잖아 근데.
색깔 똥상 아니야?
난 그래서 황토.
황토? 누나 황토 못 먹잖아요.
황토를 어떻게 이거 아닌 것 같아.
저는 곶감 같은데요. 응? 곶감. 내가 아까 빨 때 보니까 좀 찐득하더라고.
자, 5초 드립니다.
자, 정답
들어주세요. 자, 경상도.
자, 오. <laughs> 아니, 강원도.
강원도. 잠깐만요. 소고기는 뭔가요?
아, 지금 기억 속에 남은 게 누가 장조림이라고 하더가지고.
예.
자, 전라도는 누룩이라고 하셨어요.
이게 누룩이 발효할 때 쓰는 거잖아요.
네네.
발효 음식이 오래 가요.
장조림 맛이 난다 그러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누가 얘기하면 좀 조용해요.
자, 다음 우리
서울 경기가 역시 VCR을 유심히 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느낌 좋아요.
우리 신유군이 정확히 설명을 했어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예.
네.
그냥 곶감인 것 같아요. 그냥 곶감인 것 같아요.
아이고.
기가 막히지 않아요?
야! 애드립이 없으면 방송을 나오지 마!
설명이 많이 필요 없죠. 네.
너무 진지하게 얘기를 해서 곶감 가자. 그래서 곶감을 갔어요.
오, 신유 씨가 촉이 좋네요.
아까 이렇게 빠셨잖아요.
네.
그때 좀 찰졌어요. 그래서 좀 곶감을 말려서 빤 게 아닌가.
왜냐하면 또 완주의 특산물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렇지.
곶감.
그리고 곶감 말리는 게 있었어요.
예, 맞습니다.
있었어요. 있었어요. 화면에 나온 부분.
화면 잘 봐야 돼. 이거 이 프로그램 나 많이 했는데 화면 잘 봐야
예.
맞습니다.
된다.
야, 역시 서울 경기가 강해요.
네, 이쯤에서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황토입니다.
황토?
황토도 그렇고 메주도 그렇고 다 숨을 쉬어야 돼요. 숨 쉬는 존재, 정말 자연 그대로의 존재.
황토도 내가 얘기했잖아.
황토는 먹을 수가 없잖아.
그럼 하나만 여쭤볼게요. 황토를 먹어요?
황토가 간장에 이렇게 넣으면은요 흙이잖아요. 가라앉게 돼 가라앉게 돼 있어서 오래 저장은 할 수 있으면서 위에 떠 있는
예, 먹습니다. 예.
와, 역시.
간장.
진짜 똑똑해.
와, 이거 그럴싸하다.
아까 TV에도 나왔어요. 모니터에서 황토방에 말렸잖아요.
그렇죠. 황토방에서 나왔잖아요.
정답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이 과연 뭘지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리장이 천리길을 들고 가도 상하지 않을 만큼 저장성이 좋은 이유는 바로
아니 찰지다. 곶감이네. 소고기 아니지, 소고기 아니죠?
소의 우둔살을 말려서 넣었기 때문이었다.
소고기 우둔살은 소고기의 기름기 부위가 제일 적은 곳, 이 기름기가 적은 부위로 우둔살로 해서 말려가지고 빻아서 가루를 내서 천리장을 만들 수 있어요. 궁금하죠? 한번 맛 좀 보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자, 천리장을 오래 저장할 수 있는 특별 재료는 소고기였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자, 소고기.
저 강원도.
예, 정답은 강원도 팀이 맞췄어요. 예. 무엇보다도 전국에서 축하해 주시니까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니, 나 눈물 났어요.
강원도 팀이 진짜 소고기를 쓴 이유가 뭐라 그랬죠?
네.
저는 다시 한번 도움을 주신 전라도 팀에게 감사합니다.
장을 봤는데 장조림 맛이 났대요.
그럼 진짜 맛이 날 수도
장조림 맛이 나서? 내 미각이 진짜 대단한 거네.
냉장고가 없던 시절 이 간소고기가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전부터 전통적으로 내려왔던.
육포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나저나 우리가 왜 지역마다 이 특색 있고 맛있는